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심으로 서울제일교회 온라인 수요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이어 주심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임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진리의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인 날 보시사 내 맘의 평화를 누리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을 내 맘에 보내셔서 내 어두운 영의 눈 밝히시사 말씀에 감추인 참 진리를 깨달아 알도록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하여 주님의 자녀가 되었고 가족이 되었음을 고백하면서 감사드립니다. 가정을 만드시고 기뻐하신 하나님, 상처와 아픔으로 무너지고 소홀하게 취급되고 있는 오늘의 가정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불완전한 모습으로 인하여 상처를 주고받는 가족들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로 말미암아 회복을 경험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살아있는 교제를 누리는 참된 가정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역하는 가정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직장과 가정 사이에 건강과 균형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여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자라가는 축복의 공간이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요 온라인 예배를 통해 참여케 하시고 찬송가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서울제일교회 모든 사역들을 하나하나 다 축복해 주시고 목사님을 비롯한 전 성도님들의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기에 매일 성실히 살아가는 평범한 우리들의 일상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남은 이번 주도 일터와 삶의 터전에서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 7절부터 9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아멘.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 말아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요함도 없어요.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계속해야 돼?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요함도 없어요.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요함도 없어요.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소망. 판사님 결혼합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 내가 갈까 하니까. <laughs> 그게 바로 일진이에요. 그걸 모르고 계신데 아이 교육 어떻게 시킬 거예요? 아니 뭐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니고요. 호통 판사는 이제 닉네임을 보호관찰소 직원께서 붙여주셨어요. 그분이 이제 재판 장면을 보고 나니 저한테 짧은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판사님 호통에는 악이 아니고 치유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호통 치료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호통 치료, 호통 판사 그렇게 돼서 사실 좀 얼떨떨한 기분이고, 공무원들은 정년퇴직하게 되면 상을, 훈장을 받거든요. 근데 재직 기간 중에 받은 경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 판사들은. 라고 있습니다. 이 상은 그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받아야 할 상은 아닌 것 같고, 위기청소년들을 위해서 저와 함께 진짜 손발이 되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받아야 될 상인데요. 그분들이 좋아하니까 저도 함께 기뻤습니다. 소년법정을 떠나올 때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고, 그게 이제 <laughs> 전국적으로 반향이 컸었는데요. 사실 그렇게 한 것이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저는 국민들 앞에서 방송에 나갈 때마다 소년부 판사로서 정년까지 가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렇게 해서 국민들이 안 알리면 국민들 저거 이제 언론에서 뜨고 지명도 높아지니까 일반 법원으로 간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정말 싫었습니다. 저는 오해를 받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올렸고요. 두 번째는 제가 시작했던 청소회복센터 그 2010년 11월에 시작해가지고 그 제도를 만들고 사람들로부터 이것 하자 해가지고 왔고 2017년도에 법까지 통과됐거든요. 법은 통과됐는데 예산까지 통과돼야지만 이게 완전한 제도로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예산 통과 문제가 그 당시로 앞으로 한 적어도 최소한 5년쯤 걸릴 것이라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측하고 있었어요. 소위 말해서 교만한지 모르지만 저만큼 시간을 투자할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거 아찔한 겁니다. 그래서 회복센터 하던 분들도 충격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제가 그 두 가지 문제가 마음이 깊이 걸려가지고 그 인사발령 나고 나서 한 달간 잠을 못 잤습니다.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아, 욥의 마음이 이렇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까지 가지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사실은 소년재판을 빨리 복귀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어떻게 된지 아세요? 그 5년 걸릴 거라는 것이 그 해에 예산 받았습니다.
법안 통과할 때도 저는 국회의원들한테 도움을 요청 안 했고요. 이 예산 통과할 때도 저는 누구한테도 도움 요청 안 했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알고 보니까 이렇게 다 손을 쓰셔가지고 <laughs> 통과되게 된 거예요. 이제는 제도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나머지 문제는 회복센터하고 소년부 현재 계시는 판사님들하고 해야 될 문제라서 저는 이제 홀가분해졌습니다. 내가 어렵게 자랐기 때문에 그 아이들에 대해서 좀 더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리고 한 명이라도 더 건져보고 싶다 해서 시작했고요. 그래서 가정부를 떠나고 떠나도 그 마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뭐 축구를 하고, 애들과 밥도 같이 먹고 등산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축구장을 안 빌려줘가지고 못했더니 배도 나오고 <laughs> 아이들이 왜 빨리 안 하자고 지금 성화합니다. 부산 폭행사건 피해자의 경우 제가 아빠하자 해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보여주라 한 이유가 주류로서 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학교에 그들하고 놀아야 됩니다. 어울려야 됩니다. 그들이 안 어울려주면 어떻게 할 것이며 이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탔는데 그 아이들이 또 소외하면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판사님하고 친하다는 걸 보여주고 생활해라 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그때 중3 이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가지고 수시로 전화하고 강연 가가지고 장학금 받아가 주고 그래가 중학교를 무사히 졸업했어요. 근데 고등학교 어디 가겠습니까? 판사님 제가 열심히 하는데 인문계 못 갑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 우리 사회가 누군가 도와줘가지고 얘를 인문계로 갈 수 있도록, 응? 과외를 좀 해준다든지. 진짜 자기는 다른 학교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요 비주류 아이들이 많은 학교에 가서 지금 자퇴했습니다. 결국. 자퇴 얘기는 제가 처음 하는데 그래서 지금 카톡 주고받으면서 검정고시 치든지 어떻게 우리가 만든 국제금융고등학교 법원 특별반 다니든지 그렇게 이제 안내를 하고 있는데 이게 결코 쉽지 않은 문제거든요. 촉법소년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에서는요, 어른들이 우리의 기준으로 그 아이들의 드러난 범죄만 가지고 바라보면 잘못된 결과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주고 그런 게 네, 예,
처벌은 할 때는 해야 됩니다. 저도 엄하게 처벌하거든요. 그래서 제 별명이 천시포 아닙니까?
예, 예.
아이들한테 천조고에서 그 10호 처분을 가장 많이 한다고 이제 종자를 바꿔가지고 하는데 그 정도로 저는 엄하게 하거든요. 그렇지만 엄하게 할 때는 하더라도 처벌한 이후에는 우리 사회가 그 아이들의 재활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는 분명히 깊이 고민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시스템이 그래 돼 있습니다.
네.
그 비행을 저지르고 가정법원에 와서 가정법원의 판사님이 중한 아이들은 소년원 보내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집으로 보내야 되는데 집에 가도 보호할 사람이 없고 밥 해줄 사람이 없고 하면 또 재병하니까 그런 아이들을 데리고 24시간 365일 같이 하면서 부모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그렇게 따뜻하게 보살펴봐서 바로 또 살아갈 줄 아는데요. 가면 그들 부모가 이미 해체되었고요. 그런 부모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 아이를 위해서 강제 결합시킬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은 돌아가도 이 아이의 환경, 가정 환경은 여전합니다. 학교 학업 상태도 여전합니다. 그래서 가서 3개월 내내 다시 회복센터 처분받는 애들이 매우 많습니다. <laughs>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게. 나중에 자기가 정신 차리고 바르게 산다. 그럼 저한테 연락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할 것도 같은데 잘 산다면.
안 합니다. 잘 산다면. 왜냐하면 우리 한국 사회는 그 아이들의 과거를 아는 순간 돌팔매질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오늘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저희들은.
서운하진 않으시죠?
아니, 전혀 서운하지 않고요. 한 예를 들자면 2010년도에 저한테 처분을 받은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최근에 판사님 결혼합니다 하고 연락이 왔어요. 오, 그래, 내가 갈까 하니까 어떨까요? 오지 마세요. <laughs> 축하만 해달라. 그러면 화환 보낼까 하니까 아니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하고 있는 겁니다. 집안은 찢어질 때 가난했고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집이 팔리고 시골에서 논밭 팔고 가지고 온 돈으로 산 집인데 다 팔리고 나서 이제 거의 단칸방, 저희 형제가 7형제에 부모님까지 9명이었는데 단칸방 생활을 했어요. 제가 결혼할 때까지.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가난에 찌들려 살았는데 부활절하고 저기 성탄절만 되면 아이들 막 그 가까운 교회에 가서 과자 받아오고 달걀 받아오고 하는데 저는 자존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안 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놀던 친구들이 주일 아침에 놀자고 갔더니 아무도 안 나타나. <laughs> 다 끌려갔어. <laughs> 신앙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올곧은 길로 직선으로만 가는 것은 아니고요. S자로 좌로 갔다가 우로 갔다가 하지만 그 과정에서 다른 방향으로 가지 않고 그 직선으로 뻗어나가 있는 그 목적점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준 것이 신앙생활이고, 그래서 지금까지 뭐 좌충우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 2절에 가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예. 저는 그게 저희 신앙의 모토가 돼버려가지고 세상과 완전히 소외되고 격리된 삶은 아니지만 그래도 세상에 휩쓸려 가지 말아야 되겠다는 것이 제 신앙이 아마 그 뼛속 깊이 박힌 것 같습니다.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소망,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그때 가정법원에서 이제 나와서 하도 힘든 생활을 보낼 때 이제 이 찬양을 배워가지고 특송하겠다고 교회에서 했는데 펑펑 울었습니다. <laughs> 예. 예. 하늘의 보화를 쌓아놓고 산 사람들인데요. 예. 그게 우리 가슴 속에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보물을 가진 사람, 천하를 가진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예, 품격을 잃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품위 있게 살아야 됩니다. 그 보화를 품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고 살아갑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보기에 그 품격 없이 <laughs> 살아서 되겠나요? <laughs> 예, 멋지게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진 것 없어도. 대부분의 분들이 어려워하세요, 이 책을. <laughs> 저도 사실은 네, 쉽게 쓰려고 했는데 그렇게 될 수 없는 게, 이건 신학, 철학, 법학에 관련된 기본 용어가 있고 그것을 풀어쓸 수는 없는 노릇이라서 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려울 겁니다.
왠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여기 보니까 질문에도 그렇게 해놓으실 때 신앙고백서라고 맞습니다. 왜냐하면 법조인으로서 제가 지금 판사로 생활 24년째거든요. 85년도에 법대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법학만 해왔는데, 그동안 제일 궁금했던 부분이 법학에서는 왜 정의를 안 가르치지? 그러면 정의 부분에 들어가면 항상 선 문제가 나오는데 선은 뭘까? <laughs> 이제 그 선과 정의와 법의 관계가 늘 궁금했습니다. 제목이 뭔가 참신하다고 <laughs> 생각되면서도 어렵겠다 생각하실 것인데, 판사생활 24년 하면서 고민을 한 결과물들을 이제 묵상하고 고민한 부분들을 이렇게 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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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년들이 그 세상의 학문에 그 혼동이 돼가지고 그 성경이 진리가 아니라고 생각하시거나 또 미신적이고 비과학적이고 비문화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오랫동안 연구한 분들, 성경을 오랫동안 읽어온 분들의 공통적인 결론은 여기에서 우리 모든 것이 얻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좋은 스승 만나서 좋은 책 만나서 극복하시고 어쨌든 S자로 가는 인생이지만 목표점을 잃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도의 교제 시간입니다. 우리들의 일상생활을 나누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귀한 성도의 일상을 우리와 함께 나누어 주십니다. 이 모습 보시면서 함께 기쁨을 나누시고 축복이 배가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4개씩 세 줄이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이 점의 수를 3 곱하기 4, 4 곱하기 3으로 나타내어 보았습니다. 그럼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점의 수를 어떻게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이 세로로 보면 두 개씩 묶어볼게요. 두 개씩 몇 줄이 나오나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씩 여덟 줄이다. 2 곱하기 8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로의 점의 개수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